언뜻 보면은 볼보 같기도 한데 어딘가 좀 다르죠? 국내에서 의문의 신차가 포착됐는데 여러분, 이 차는 대체 뭘까요? 대전기차 시대가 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요즘 여러 자동차 제조사가 전기차 생산에 열심이죠. 테슬라가 시장의 판을 키워놨고 이제는 기존 완성차 업체뿐만 아니라 신생 스타트업 전기차 제조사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미국이나 중국이나 할 것 없이 여러 나라에서 말이죠. 안전의 대명사라고 불리는 볼보에서도 전기차 출시 소식을 알린 바 있는데요. 아, 그런데 볼보라는 이름이 아닌 새로운 브랜드로 나온다고 합니다. 볼보의 형제 브랜드라고도 하죠. 스웨덴 태생의 전기차 브랜드이자 지리홀딩스와 볼보가 함께 설립한 프리미엄 전기차 브랜드, 바로 폴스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자동차가 바로 폴스타가 생산하는 전기차인데요. 이게 국내 출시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볼보 감성이 듬뿍 들어간 이 전기차에 대해 알아보죠. 먼저 폴스타라는 제조사를 알아봐야겠죠. 자동차 좋아하는 마니아들에게 폴스타는 볼보의 고성능 디비전으로 유명하죠. 비엠더블유의 M, 벤츠의 에이엠지가 있다면 볼보에는 폴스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폴스타가 최근 순수 전기차 브랜드로 탈바꿈하겠다고 파격 선언을 했죠. 그러면서 신차도 선보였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번에 국내 도로에서 포착된 폴스타 투입니다. 폴스타는 지금까지 폴스타 원, 폴스타 투를 선보인 상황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전기 에스유브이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까지 신차 삼 종을 출시하며 라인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그중 폴스타 쓰리는 볼보의 엑스씨 구십을 기반으로 하는 대형 에스유브이 스타일의 순수 전기차가 된다는데 어느 정도의 스펙을 자랑할지 기대가 되네요. 여기에 올해 한국을 비롯한 여덟 개국에 추가 진출할 예정을 밝혀서 국내 소비자들을 심쿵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연말 국내 출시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전국의 오프라인 전시 및 서비스 거점을 구축하는 중이죠. 온라인 판매 방식을 사용하면서도 테슬라와 차별화된 오프라인 전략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국내에서 포착된 폴스타 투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차는 테슬라 모델 쓰리의 경쟁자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이월 말에 온라인으로 공개됐고 실물은 이천십구 년 삼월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됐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독일 뮌헨에서 개막된 아이에이에이에서 새로운 버전의 폴스타 투가 공개됐습니다. 이 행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기존 열 개였던 글로벌 시장을 삼십 개 수준까지 확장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고요. 가격도 함께 밝혔는데요. 가격은 기본 모델 standard range single motor 모델이 한화로 약 육천이백만 원, long range single motor 모델은 한화로 약 육천육백만 원, long range dual motor 모델은 한화로 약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테슬라랑 가격은 비슷하겠네요. 상품성으로 승부한다는 거겠죠. powertrain 종류는 총 세 가지입니다. 에이더블유디 구동 방식이 기본이고요. 듀얼 모터 모델의 경우 최대 출력 사백팔 마력, 최대 토크 육십칠 점 삼, 오 초 미만의 제로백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칠십팔 킬로와트시고요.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주행 가능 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사백칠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테슬라랑 라이벌 모델들 대비 좀 떨어진다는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하죠. 다른 부분들을 더 살펴보면 신형 폴스타 투에는 비건 인테리어와 구글 내장 안드로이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히트 펌프 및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이 추가됩니다. 다만 히트 펌프는 플러스 패키지를 추가하게 될 때 적용 가능한 사양이죠. 겨울철 전기차 히트 펌프는 주행거리를 늘리는 매우 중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기본으로 적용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아쉬움도 존재합니다.
가뜩이나 주행거리로 지적을 받고 있으니 말이죠. 플러스 패키지에는 panoramic glass roof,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 등의 럭셔리 사양이 포함되고 약 육백만 원이 추가됩니다. 이외에도 엘이디 라이트와 운전자 인식 지연 경고 시스템이 적용되는 파일럿 패키지는 약 사백팔십만 원, 브렘보 브레이크와 이십 인치 알로이 휠 등이 제공되는 퍼포먼스 패키지는 약 팔백이십만 원이 추가됩니다. 옵션 값이 아주 만만치 않죠? 꼭 필요한 것만 넣는 게 현명하겠네요. 자, 폴스타 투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먼저 해외 네티즌들 반응을 좀 보면요. 나는 내가 이렇게 전기차를 갖고 싶게 될 줄은 몰랐다. 테슬라 모델 쓰리보다 더 가치 있다. 괜찮아 보인다라는 등의 긍정적인 의견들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좀 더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라며 비싼 가격에 한숨을 쉬는 네티즌도 있었죠. 테슬라 대비 떨어지는 주행거리 역시 지적이 많이 나왔고요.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일단 로고 진짜 잘 뽑았다. 감성이 있네. 평소에도 볼보 좋아하는데 볼보 고성능 전기차 브랜드라니 요즘 내 최애가 폴스타다. 모델 쓰리 차주인데 폴스타 투가 좀 더 작고 비싸고 느린 것 같긴 하다. 그래도 고급지고 예쁜 건 사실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호불호가 갈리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일단 전반적으로 폴스타 투에 대한 의견이 긍정적인 것 같네요. 오늘은 볼보의 고성능 디비전이자 전기차 브랜드로 전환을 선언한 폴스타를 살펴봤는데요. 안전으로는 세계 최고의 수준을 자랑한다는 볼보의 기술력이 더해진 전기차는 소비자들에게 어떤 감성과 만족을 선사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국내에서 아직까진 테슬라의 아성을 무너뜨릴 강자가 없었는데 폴스타는 과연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